자, 여러분들 이만 원짜리 주식이 십만 원까지 무려 오백 퍼센트 다섯 배가 급등을 했습니다. 자, 무려 일억이 오억 되는 시간 일 년밖에 걸리지 않았죠. 자, 그런데 이 종목 지금도 외인 기관이 계속해서 사들이고 있습니다. 우리도 지금 이 종목 매수 들어가야 될까요? 현대차, 기아차 바로 오늘 영상에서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안녕하십니까. 사이다경제연구소입니다. 일단 제가 인트로에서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오백 퍼센트가 급등했습니다. 어떤 현대차, 기아차 이 종목들이 저점 대비 고점까지 무려 다섯 배, 이 다섯 배가 올라간 시간 무려, 어, 무려라고 표현하긴 그렇고요. 고작 일 년이었습니다. 일억이 오억 될 수 있었던 시간이 일, 일 년도 채 안 됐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많이 올라간 종목 현대차, 기아차 최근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인이라든지 기관이 계속해서 매수 포지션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음, 외인과 기관은 지금 왜 이렇게 매수를 가져가고 있는 걸까요? 비싸다고 생각하지 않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은 정반대로 공매도를 위한 매수세일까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수 있다라는 생각을, 어, 하실 것 같기에 제가 오늘 영상 요 부분을 가지고 설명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론부터 현대차, 기아차 지금 매수하는 게 좋을까요? 저는 나쁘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도 뭐 추세라든지 수급적인 부분이라든지 굉장히 좋은 흐름 가져가고 있는데, 자, 더 좋은 말씀을 드린다면요. 결론부터 여러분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저는 현대차, 기아차 물론 좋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자동차 땡땡주를 매수하는 게 더 좋다. 아시겠죠? 자, 어떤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거냐면요. 가장 중요한 킬링 포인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맨 처음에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기아차, 현대차 지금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이다 하더라도 기아차, 현대차 외국인과 기관 여러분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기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근에 이십 일 동안에만 얼마 샀다? 사천칠백억 순매수 포지션 가져갔다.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샀죠. 오천이백억 정도가량 순매수세를 가져가게 되면서, 아니 얘네들이 이거를 왜 자꾸 매수세를 가져가고 있는 거냐라고 생각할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음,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가 없어서 못 판다고 합니다.
실질적으로 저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제가 삼월 달에 이제 가족들이랑 이제 패밀리카로서 어, 소렌토 하이브리드를 하나 이제 계약을 했는데 아직까지도 차가 만들 예정도 없다고 합니다. 거의 지금 삼월부터 유월까지 한 사 개월 정도가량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 칠월 달에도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른다고 합니다. 자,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모든 사람들이 자동차를 지금 뭐 전기차가 됐던지 아니면은 일반적인 뭐 기아 같은 경우도 그렇고 현대 같은 경우도 그렇고 모든 자동차가 반도체가 없어서 지금 만들지를 못하고 있다고 하죠. 그러니까 이겁니다, 여러분들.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데 그에 맞는 공급이 부족하다. 결국 여러분들 수요만 많으면 뭐합니까? 그에 맞는 공급이 뒷받침돼줘야지만이 가격이 형성하게 되면서 뭐 기아가 됐던 현대가 됐던 아니면 자동차 업, 어, 업체들을 그러니까 자동차 기업들이 말 그대로 순이익, 매출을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 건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반도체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다섯 배라는 어, 엄청난 급등했었던 자동차 종목들이 저는 여기서 더 오르려면은, 더 오르려면은 반드시 반도체에 대한 공급적인 부분에 대해서 너무나도 좋은 정책이 나타나게 된다면은 주가는 더 한 단계 레벨업 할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 반도체에 대한 좋은 뉴스거리, 좋은 정책에 대한 내용거리가 나타났나요? 아직까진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기아차, 현대차 이 두 종목 모두 최근에 외인과 기관 합산해가지고 거의 일조 정도가량 순매수세를 가져가게 되면서 자동차 업계에 긍정적인 신호탄을 쏘아 올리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뭐 기아 같은 경우에는 팔만 구천 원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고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십사만 이천 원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인데 보셔서 아시겠지만 최근에 특히나 현대차 같은 경우는 기, 기관이 매수 물량 많이 잡아주고 있고요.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거의 외인과 기관이 사이좋게 매수 포지션 가져가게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공매도가 많이 들어가고 있는 건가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최근 같은 경우에는 기아차, 그 다음에 현대차, 지금 신용 물량이 조금 많이 잡아주고는 있지만 공매도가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 그것까지는 아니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조금 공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는데 기아 같은 경우에는 공매도 물량이 그렇게 많이 잡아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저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다라는 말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 주가가 오른다고 했을 때 정고점 물량은 기아 같은 경우는 십만 원이기 때문에 이 언, 어, 이 라인 정도까지는 올라갈 가능성도 있겠죠. 이 라인을 뚫고 올라갈 거냐, 뚫지 못하고 매물대로 형성할 거냐, 요 부분은 예측할 수는 없겠지만 일단은 어, 차트적인 부분도 그렇고 기술적인 부분도 그렇고 재료, 수급 이런 부분은 너무나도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다라는 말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제가 이 두 종목을 매수를 하는 거 나쁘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주제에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오히려 이 대장주, 현대차, 기아 이 두 종목을 매수하는 것보다는요, 지금 아래 가격대에서 형성이 되어 있는 자동차 부품주라든지 자동차 기술주가 저는 오히려 더 메리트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어 지금 자동차 같은 경우에도 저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어 기아 서비스 센터, 아 기아 그 센터에다가 물어봤었던 게, 아니 차가 왜 이렇게 안 나오나요? 왜 이렇게 생산을 못 하나요? 라고 했을 때 돌아오는 답변이 뭐였냐면은, 일반적으로 뭐 그 후방 센서라든지 그 다음에 그 거리 감지 센서라든지 그 다음에 서, 어, surround view 이런 것들에 대한 반도체, 그러니까 말 그대로 비메모리 반도체가 없어서 지금 만들지를 못하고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반대로, 반대로 놓고 봤을 때 이 비메모리, 비메모리 반도체라든지 시스템 반도체라든지 이런 반도체에 대한 공급적인 부분에 대해서 좋은 정책이 나타나게 된다고 하면요, 여러분들 당연히 현대차, 기아차 올라가겠죠. 근데 대장주보다는, 대장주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어, 어떻게 본다면은 올라갈 가능성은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금리 인상이라든지 테이퍼링에 대해서 전, 어, 전 세계적인 사이클적인 부분 아니면은 돈의 흐름적인 부분 때문에 대형주가 많이 안 올라갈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 사이에 어떤 섹터들이 올라가겠습니까? 자동차 부품주들이 많이 올라가겠죠. 그리고 제가 좀 나타나고 있는 게 자동차 기술주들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동차 기술주가 뭐가 있을까요? 뭐 자율주행도 있을 것 같고요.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종목군들 중에서 지금 바닥을 형성하고 있는 종목군들 중에서 슬금슬금 매집 물량이 많이 들어가 있는 종목군들 중에서도요, 이제 슬슬 급등 초기 국면에 진입되어 있는 종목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잠시만요. 제가 요거 하나 가져올 건데, 보셔서 아시겠지만 자동차 부품주들 조금 더 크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동차 부품주 하면 뭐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오늘 많이 올라가고 있는 종목군들 중에서 화신도 있을 거고요. 그죠? 에스엘, 그 다음에 성우 하이텍, 대원화성, 그 다음에 뭐 피에이치에이, 티피씨 글로벌, 유성기업, 부산주공, 부산주공, 현대위아, 세종공업 등등등등등등. 여러분들 자동차 부품 종목군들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기아차, 그 다음에 현대차, 어, 나, 자리 나쁘지 않습니다. 매수세도 많이 달라붙어주고 있고요. 조만간 자동차 쪽으로 저는 좋은 뉴스거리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내가 지금 매수 포지션을 가져가게 된다면은 어떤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지 아시겠죠? 차라리 자동차 부품주, 자동, 자동차 기술주로 들어가는 것이, 내가 만약에 아까 말씀을 드렸었죠. 기아차, 현대차가 다섯 배가 올랐습니다. 다섯 배가 올랐는데 현대차, 기아차 지금 바로 당장 다섯 배가 다 올라갈 수 있을까요? 뭐 올라갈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저는 네 배, 다섯 배 올라갈 만한 종목군들은 이 보시는 바와 같이 개별 종목군들 중에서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이 수많은 자동차 부품 중에서도요, 제가 정확하게 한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를 픽해놨거든요. 많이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종목군들. 자, 그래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뭐 네이처셀, 이건산업, 그 다음에 또 우리들제약, 지금은 팜젠사이언스죠. 그 다음에 또 뭐 있었죠? 뭐 제넥신도 있었고요. 이러한 많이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종목군들 어디서 잡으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상승 초입부의 바닥권에서 이제 막 상승 턴 하고 있는 종목군들, 세력 물량이 많이 매집되어 있는 종목군들로 지금 바로 매집을 하게 된다면요, 여러분들 기아차, 현대차 네 배 오른 거, 다섯 배 오른 거 전혀 부럽지 않으실 겁니다. 바로 지금 매수를 잡으셔야죠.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 부품주, 자동차 기술주의 개별 종목군들로 들어가십시오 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일반적인 뭐 자동차 부품 종목군들, 화신 같은 경우는 지금 많이 올라가고는 있는데 이런 종목군들은 뭐 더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어느 정도 올라가 있는 종목군들은 조정에 대한 리스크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에스엘 같은 경우도 성우의 하이텍, 그 다음에 뭐 또 뭐가 있을까요? 뭐 현대위아, 어, 자동차 부품주 하면 이런 종목군들도 많이 생각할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뭐, 어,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게 한온 시스템이 되겠죠. 한온 시스템 같은 경우에 이 종목 많이 올릴 수 있을까요? 시가총액이 조금 큰 종목인데, 자, 이런 종목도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한온 시스템 같은 경우는 나쁘지는 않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뭐 세종공업이 됐던, 아니면은 에코플라스틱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여러 가지 굉장히 많습니다. 뭐 영화금속, 그 다음에 뭐 대유에이텍, 그 다음에 뭐 상신브레이크, 이거는 조금 그렇고, 자, 제가 찾아놓은 종목군들이 굉장히 몇 가지가 있는데, 자, 이 종목군들을 저는 지금 들어가셔야 됩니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린 게 자동차 부품주, 자동차 기술주로 접근을 하시게 된다면요, 저는 우리 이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 회원 여러분들 수익 제법 나오실 수 있겠다. 현대기아차 네 배, 다섯 배 올라간 거 여러분들 배 아파하지 마십시오. 지금 바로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 어, 나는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시는 분들은요, 무료 문자 신청 주십시오. 지금 공일공 오구일칠 이삼사팔로 무료 문자 신청, 그냥 신청이라고만 답변해 주신다, 어, 문자 남겨주시면요, 자, 문자로 신청이라고만 문자 주세요. 문자 주세요. 저희가 무료, 무료로 종목군들 다 안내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동차 부품주, 자동차 기술주 문, 어, 종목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오구일칠 이삼사팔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위 종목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차후에 자동차 부품주들이라든지 자동차 기술주들이 많이 올라가면은 그때 한번 리뷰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금요일인데 증시 나쁘지 않습니다. 금리 인상, 테이퍼링에 대한 부분에 대한, 어, 걱정 부분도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다음번에는 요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드리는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번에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우리 사이다경제연구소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고 채널도 구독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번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